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거창군으로 나왔습니다. 자, 거창군 남상면에 소재하는 토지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가 본 토지에서 바라보는 그 앞쪽 전망입니다. 저쪽 편이 저 거창읍내입니다. 거창읍내까지 한 10분 거리, 거창 IC까지도 한 10분 거리에 나름 전망도 접근성도 괜찮은 그런 위치에 자리 잡은 오늘 토지 오늘 소개해드립니다. 가성비가 괜찮은 토지입니다. 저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본 토지로 제가 지금 토지 맨 안쪽에서 바라보는 그 토지입니다. 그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1007평입니다. 1000평이 넘는 토지고 계획관리지역 토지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지목은 임야지만은 실제로 보시는 것처럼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바로 요 아래 밭으로 두 단으로 지금 현재 나눠져 있습니다. 자, 지금 역강이 있어 가지고 조금 요 안쪽에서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저 마을, 시골 마을이 저 한 100여 미터 앞쪽에 시골 마을이 있고 마을 앞쪽에 요 언덕 쪽에 올라앉은 그런 토지입니다. 때문에 동서남북 사방이 탁 트여 있는 요런 구조입니다. 전망도 시원하게 나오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거창 읍내까지 접근성이 괜찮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뭐 저 집터로도 괜찮을 것 같고, 뭐 과수라든지 여름 종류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성비가 괜찮아서 뭐 농막 갖다 놓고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땅이 근데 상당히 넓습니다. 1000평이 넘습니다. 자, 요거 제가 땅이 길쭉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윗단도 길쭉하고 아랫단도 좀 길쭉한 편입니다. 자, 아랫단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방금 아랫단으로 내려왔는데 보시는 것처럼 아랫단도 상당히 넓습니다. 길쭉하고 저 끝까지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윗단과는 단차가 한 4, 5m 정도 단차가 납니다. 윗단과는. 자, 토지가 워낙 넓어 가지고 이쪽에는 보시면 토심은 황토 마사질입니다. 자, 황토질에 그런 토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올라앉은 토지이기 때문에 사방이 다 트여 있어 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시원하게 나옵니다.
마을 주 진입도로는 바로 요 아래 있는데 한 5m, 6m 폭에 차량 2대까지 교행 가능한 도로가 있고요. 해당 토지 저 입구 쪽에서 한 20, 30m만 내려가면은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도착할 수 있고, 자, 가성비 괜찮은 토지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 단차가 있다고 5m 정도 단차가 있다고 했는데 저런 법면 부분도 본매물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뭐 저런 데다가는 뭐 두릅나무라든지 이런 약초나무 같은 거 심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루 종일 햇살이 잘 드는 그런 위치입니다. 자, 지금은 제가 토지 입구 쪽으로 나왔습니다. 자, 윗단입니다. 윗단 입구 쪽에서 바라보는 넓은 토지 보시겠습니다. 무엇보다 해당 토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라앉아 가지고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저쪽에 거창 읍내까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위치입니다. 거창 읍내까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0분 거리라고 말씀드렸고, 거창 IC까지도 10분 거리 됩니다. 하루 종일 햇살 잘 들어오고 전망 좋고 해서 뭐 묘터 같은 걸로도 묘터 용도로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인근에 조금 자리가 좋기 때문에 묘가 몇 개 있습니다. 묘가 제법 많습니다. 하지만 워낙 땅이 넓기 때문에 크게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뭐 전봇대도 들어와 있고 주말 농장으로 쓰시다가 전원주택 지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 용도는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아랫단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아랫단 토지 입구 쪽입니다. 기존에 뭐 고추 농사라든지 고구마 요런 작물들이 잘 된다고 합니다. 자, 역시 아랫단도 널찍합니다. 요런 조금 윗단과 아랫단 법면 부분이 조금 허실이 있어 가지고 조금 안타깝고 요런 부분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제가 토지 아래쪽 마을로 들어가는 주 진입도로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 5, 6, 6m 폭 됩니다. 차량 2대까지 교행이 가능한 요런 넓은 도로 바로 저 위가 본매물에 포함이 됩니다. 자, 마을 주 도로보다 지금 현재 많이 한 10m 정도 올라앉은 그런 토지입니다. 자, 여기로 들어오셔가지고 요쪽에 뭐 마을 공용 주차장도 있고 바로 요쪽으로 해서 한 저 위에 한 30m 위쪽에 바로 본 매물이 포함이 됩니다. 진입도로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
전망도 좋은 토지. 오늘 제가 여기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거창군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 1007평이고 계획관리지역 토지고 지목은 임야지만은 실제로 밭으로 쓰고 있는 그런 넓은 토지, 가성비 괜찮은 토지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